안녕하세요. 이번 P-커리어캐치원에서 성남시 현주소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한 가천대학교 도시계획학과 십칠학번 안정훈입니다. 저는 현재 학석사 연계 과정 학생으로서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연구실에서 진행하는 일들을 배웠습니다. 매주 아크지아이에스나 엑셀 등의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이렇게 나와 있는 대로 주차 보고서들을 작성하며 성남시를 분석했고, 이를 토대로 향후 성남시는 어떠한 방향으로 도시를 관리해야 하는지 연구를 하였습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연구실에 먼저 공부를 하고 있는 연구실 선배님들과 지도교수님, 그리고 그 외에 다른 학과 교수님들께 지도를 받았고, 향후 석사과정을 시작해서 어떠한 일을 미리 할지 알 수 있는 진로 체험의 귀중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추가적인 연구를 통해 제가 살고 있고 우리 가천대학교가 위치한 성남시의 현주소를 파악하고 나아갈 바를 밝히고 싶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